어, 어제 얘기했듯이 어, 확실히 똑같이 했던 것 같아요. 수비적으로 정말 잘 서정원 감독님께서 어, 만든 것 같고요. 수비적으로 정말 단단하게 만든 다음에 역습 형태로 이제 경기를 했었는데 거기에 대해서 우리도 그 대비를 했고 어, 또 경기를 우리가 풀어나가려고 했는데 이제 미들 지역까지는 경기를 잘 어떤 포지션을 취해서 잘 만들었는데 마지막 파이널 서드에서 조금 많은 찬스를 못 만드는 게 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은 올 시즌 이어지면서 어, 하나의 숙제로 어, 남, 남았던 것 같고요. 이런 것들을 우리가 계속적으로 노력을 해서 어, 더 좋은 어, 발전 방향을 제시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그동안 역습에 있어가지고 상대한테 실점들을 항상 주었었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상대한테 어, 찬스를 안 주고 실점을 안 한 부분에 대해서는 어, 잘 선수들이 대처를 한 것 같습니다.
It was uh, not our uh, best uh, performance. Uh, I expect uh, more of my teammate, uh, but uh, you saw they play uh, low block and they defend uh, very good. But this is not an excuse. We have to find uh, more solutions. We have to to play harder and uh, keep try to create more chances. Uh, we defend good, but uh, we have to attack also good and uh, try to to score from from uh, any chance we, we create. Uh, we will keep uh, work hard and uh, we will uh, learn of our mistakes, and uh, hopefully next game we, we have to, to win and we have to, to get the, the three points. Thank you.
제 생각에 오늘 뭐 저희가 최고의 경기를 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오늘 경기 끝나고 나서도 아쉬움이 좀 많이 남아서 동료들과 많은 얘기를 나눴는데요. 뭐 감독님 말씀하신 것처럼 상대는 low block에서 굉장히 좀 단단하고 견고하게 수비를 좀 잘했던 것 같습니다. 아, 그렇지만 뭐 이런 부분을 저희가 오늘 경기력에 대해서 핑, 어, 핑계로 대고 싶지는 않고요. 상대가 어떻게 수비를 하든 저희는 어떠한 방법으로든 해결 방안을 찾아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은 저희가 계속해서 좀 배워나가고 어, 해결 방안을 찾을 수 있도록 좀 모두가 좀 같이 노력을 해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아, 오늘 경기는 좀 아쉬웠지만 저희가 뭐 실수를 통해서 계속해서 배워나가야 되듯이 좀 팀을 다시 정비해서 다음 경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희한테는. 그래서 다음 경기에서는 저희가 꼭 승점 삼 점을 딸 수 있도록 어, 준비를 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Yes, uh, of course. Uh, every game we, we study the opponent, we study the, the strong players uh, from the opponent. Uh, he's a good player, uh, strong, uh, and he told me he played for Guangzhou. Uh, it was good game. Physically, I show I show myself. Uh, as a defender, I always try to to push my, my, my limits, to push my my physically fitness, to to be ready for any striker uh, uh, to, to stop him and uh, don't let him to score uh, any goal. But this is not my my uh, performance. Uh, we are, we play as a, as a team. Uh, all the defending line was uh, good, and uh, also the as a team we, we defend good. So yeah.
뭐 사실 뭐 오늘 경기뿐만이 아니라 상대를 경기할 때는 항상 상대편에 대해서 분석하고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상대편에 이제 잘하는 선수나 키 플레이어가 있다면 그 선수를 좀 집중적으로 연구를 하고 분석을 하겠죠. 펠리페 선수 같은 경우도 이 경기에 앞서서 광주에서 뛰었었던 선수고 굉장히 physical적으로 강한 선수라는 것을 인지를 하고 있었습니다. 오늘은 실제로 뛰어보니 굉장히 physical적으로 힘이 좋다라는 걸 느낄 수 있었었고요. 어, 그 선수를 상대하면서 스스로를 좀 계속해서 증명을 해내야 되는 어떤 그런 경기 흐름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그렇지만 뭐 오늘 저희가 뭐 펠리페를 잘 막았다라는 게 제 개인의 어떤 수비 능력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어, 저희 수비 라인 전체적으로 굉장히 수비를 잘해줬고 또 나아가서 저희 팀 전체가 앞선에서부터 수비를 굉장히 열심히 해줬기 때문에 제가 좀 효과적으로 펠리페를 막을 수 있었던 부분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실 뭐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작은 부상들이 좀 있어요. 그걸 누구라고 좀 이 자리에서 얘기하긴 그렇지만 그 선수들이 그래도 부상에도 불구하고 지금 해준 거에 대해서 감독으로서 고맙게 생각을 하고요. 그 선수들이 사실 자꾸 좁은 공간에서 플레이를 할 수 있는 선수들인데 아직 조금은 컨디션이 지금 그 부상 때문에 떨어지다 보니까 원활하게 그런 역할들을 못 해줬던 부분이 좀 아쉬웠던 것 같고요. 어, 준이 같은 경우는 지금 사이드와 미들필드를 오가면서 계속적인 역할들을, 좋은 역할들을 해주는데 확실히 팀에 있어서 에너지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 준이가 많이 그런 역할들을 해주고 있고, 진수 같은 경우는 좀 승부욕도 강하고 어, 팀, 팀에 대한 애착도 상당히 어, 강한 선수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선수를 잘 이끌어주고 있고, 다만 어, 좀 바뀐 것은 그래도 정말 화나는 상황에서도 조금 더 자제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줌으로써 어, 우리 선수를 잘 이끌고 가지 않나라는 어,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정말 수비적으로 단단하게 잘 팀을 만들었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는데 그거밖에 할 게 없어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칠십 분 지나고 나서 사실 조금 처질 줄 알았다. 아, 중국 축구가 그래서 후반전에 좀 많이 약한 모습들을 보여줘서 후반전 한 칠십 분 지나면 아, 공간을 우리가 우리한테 내주면서 우리가 좀 그 공간을 좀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끝까지 구십 분 내내 아, 공간을 안 주면서 수비하는 거 보고 놀랬다. 팀을 잘 만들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사실 뭐 올해 경기를 돌아보면 아, 좀 내려서서 하는 팀한테는 조금 우리가 약한 모습들을 보였던 것 같아요. 또 우리가 공격을 하다가 상대한테 카운터를 주는 상황도 좀 많았었고, 어, 그러다 보니까 아, 미들에서 풀어나가면서 어, 공간을 찾아가면서 이제 패스가 돼야 되는데 심리적으로 조금 압박을 많이 받는 상황도 나왔던 것 같아요. 왜 뺏겼을 때 상대가 또 카운터를 칠까봐 좀 공격적으로 들어가는 패스가 좀 작았던 것 같고요. 또 우리가 그런 공간들을 좀 효과적으로 좀 노렸으면 좋았을 텐데라는 생각도 들었었는데 그런 것들이 조금 아쉽게 아, 패스의 선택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 아쉬웠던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은 계속 훈련을 통해서 얘기를 하고 미팅을 통해서 이제, 어, 바꿔가려고 노력을 하는데 뭐 쉽게, 어, 확실히 확 좋아진다는 그런 느낌을 지금 못 받고 있어요. 올, 올해 또 지나고 내년까지도 이런 것들이 숙제로 남을 것 같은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저도 고민을 하고 있고 이런 부분에서 선수라고 계속적으로 바꿔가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뭐 대전전 끝나고도 말씀드렸다시피 아, 우리한테는 비기는 게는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해서 대전전도 어, 일 대일 상황에서 이제 교체 선수를 넣으면서 이제 변화를 주려고 했었는데 사실 그때도 얘기했듯이 교체 선수들이 많은 역할을 못 해주면서 우리가 실점을 되려 했었는데 이제는 저희한테는 물러설 길이 없어요. 포항전도 마찬가지고 비기는 건 의미도 없고, 어, 어쨌든 선수들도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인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 가진 역량과 뭐 피곤하겠지만, 어, 심리적인 것들을 다 하고 정신력으로서, 어, 경기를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